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와우, 오늘 날씨 좋습니다. 날씨도 좋은데 또 열심히 해보자고요. 자, 이번 강의는 You can do it 영어 한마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이 이겁니다. 점심 때 초밥 먹었어. 나 점심으로 초밥 먹었어. 예, 이거 많이 쓸 수 있죠. 친구가 물어볼 수 있잖아요. What did you eat for lunch? 점심으로 뭐 먹니? 그랬을 때 나 초밥 먹는데 이렇게 대답하는 거 어떻게 하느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키포인트 짧게 잡아보면요. 두 개만 봅니다. 첫 번째, 영어 회화의 핵심은 B 관계를 먼저 생각해내는 것이다. 뭐 뭐 관계를 먼저 탁 뱉어라 이 말이죠. 뭐죠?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렇죠. 주어 동사 관계를 먼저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좀 전에도 봤지만 정신 묻다 이러지 누가 나는 정신 묻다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하지만 영어식으로는 반드시 나는 정신 묻다, 나는 묻다, 나는 묻다, 나는을 먼저 꺼내야 되는 거예요. 좀 이따 보면 되고, 두 번째, 장소 개념을 맨 마지막으로 써라. 많이 했으니까 대상 설명 안 해도 되리라 믿고. 자, 이겁니다. 점심 때 초밥 먹었어. 점심 때 초밥 먹었어. 이걸 어떻게 하느냐? 영어식으로는 이렇게 보여야 된다 그러죠. 어떻게? 나는 묵었어. 나는 먹었어. 주어 동사. 우리 말은 나는이라는 말이 없지만 붙였어요. 이거 뭐 잊어먹으면 큰일 나, 눈콩 당해. 나는 먹었어. 나는 먹었어. 뭐를? 을을 해당하는 말을 쓰면 좋겠죠? 초밥을 무어. 초밥을 무어. 그리고 점심으로, 점심 식사에 초밥을 먹었다. 요걸 그대로 영어로 옮기면 되겠네요. 나는 먹었어. 어떻게 하죠? <clears throat> 먹었다라는 동사는 뭐 have 동사를 써도 되고 eat 동사를 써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먹었어. 과거형이죠. I eat가 아니라 I ate. 그렇죠. I ate. 한번 따라해 봅시다. I ate. I ate. 나는 먹었다. 이거를 못 떠올리셨다. 눈 콕콕 쌍으로 당해야 됩니다. 예. 아니, 우리 말도 먹다의 과거형 먹었어. 예를 들어 보다, 보다란 말이 있는데 보다의 과거형 보었어. 이러면 큰일 나죠. 뭐요? 당연히 보았어. 우리 완벽하게 아시라는 단어를 외우고 있잖아요. 또 뭐 있어? 내가 아까 적어왔는데 잊어보다. <laughs> 마시다. 아, 마시다라는 동사가 있어. 요걸 과거형을 어떻게? 마셨다. 이건 비슷한가? 맛었다. 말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 마셨다. 아, 우리 말도 이렇게 과거형을 외워놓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요거랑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여하튼 과거형 표현은 바로 눈 감고도 3초 만에, 3초는 너무 길고 0.3초 만에 튀어나와야 된다. I ate. 되죠? I ate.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세요. 나는 먹었다. I ate. 초밥을 스시. I ate 초밥.
이러면 좀 슬퍼요. 예, 스시라는 정식 초밥 표현이 있으니까 스시를 먹었다. 점심으로, 점심을 위해서 for lunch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I ate sushi for lunch. I ate sushi for lunch. <laughs> 됐죠? 확장해 봅시다. 확장해 봅시다. 어이구야, 길어졌네. 점심 때 분당에서 초밥 무사. 나 초밥 맛있게 무사. 네, 실질적으로 제가 오늘 진짜 초밥 먹었습니다. 여하튼 오늘 초밥을 <laughs> 먹었기 때문에 제가 이 예문을 쓰는 거고요. 분당에서라는 말이 있네. 이 말을 어디로 가야 된다? 뒤로 가면 되겠죠. 앞에는 똑같고 장소 표현 키포인트에서 봤어요. 분당 표현을 뒤쪽에다 적었다. 자, 그럼 어떻게? 나는 ate에다 초밥 for lunch 분당에서라는 말을 그대로 in 분당. 아이고, 문제 풀 시간을 안 드렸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대신 I ate sushi for lunch in 분당. 이거 뭐 in이냐 at이냐 뭐 on이냐 이런 전치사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지역 구조, 뭐 이건 굉장히 큰 군대 도시죠. 예, 도시 앞에서는 보통 전치사 in을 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튼 한 번만 더. I ate sushi for lunch in 분당. 됐죠? 자, 마지막 확장이 되겠습니다. 친구랑 분당에서 점심으로 초밥 먹었다. 아하, 친구랑 먹었다. 친구랑 먹었다. 우리말로 누구랑이라는 표현 많이 쓸 수 있겠죠. 요 표현을 끼워 넣었다. 우리말은 뭐 아무데나 끼워 넣어도 되죠. 점심으로 친구랑 초밥 먹었다 이래도 되지만 영어로는 어허, 그러면 안 돼요. 먼저 주어 동사를 던져주고 얘는 뒤쪽에다 보내야 되니까 어떻게? 이런 식으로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먹었어. 초밥을 점심으로. 요까지 핵심적 정보는 똑같고 친구랑이라는 표현을 뒤쪽에다가 적었어요. 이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영어는 이런 짜투리 표현을 뒤에다 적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가 빠졌죠? 제가 일부러 뺐는데 무슨 정보? 그렇죠. 분당이라는, 분당에서라는 장소 표현이 있잖아요. 이거 어디다 써야 된다? 뒤쪽에다가 써야 되네요. 자, 이걸 영어로 바꿔보면 I ate sushi for lunch. 이까지 아까 했는데 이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 예, 이 모니터 들고 나갑니다. 예, 집중하고 계셔야 됩니다. For lunch. 그 다음에 어떻게? 친구랑 이런 표현을 쓰면 되겠네. With my friend. 내 친구란 표현으로 with my friend. 그리고 분당에서 in 분당. 오, 두 줄에 육박하는 긴 문장이 완성됐네요. 한번 읽어봅시다. I ate sushi for lunch with my friend in 분당. 됐죠? 알찬 강의가 되셨으리라 믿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Have a wonderful day.